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말 아샤프입니다. 자, 괜찮은 대리 판매가 하나 더 습니다. 와, 메탈로 이루어진 거 보세요. 자, 이따가 밝게도 볼 겁니다. 거의 지금 A뿔급입니다. A뿔급. 자, 공회전 한번 시켜볼게요. 공회전 한번 시켜보면 알겠죠? 어떤 차인지 아시겠습니다. 자, 당겨볼게요. 아, 바란스 좋고요. 살짝 불을 켜고 이제 깨끗한 데서 자, 살짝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 잠시만요. 오케이. 자, 요로크롬 조종기랑 차량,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자, 배터리. 자, 배터리 바디핀도 깔끔하죠? 띠용 띠용. 자, 바디핀 쫙 해서 차가 안쪽에 여기 보시면 배터리 잭까지 딱 뗐습니다. 잭을 딱 뗐고요. 이렇게 딱 있으면 깔끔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좋아, 깔끔하죠? 자, 배터리는 약 한 40분 정도 이상, 50분까지 주행 가능하시고요. 자, 한 번 더 공회전 한번 당겨볼게요. 오케이. 요, 좋습니다. 자, 제품 이름은 LS3고요. 그 다음에 하우스키도 깔끔하게 기스가 없습니다. 기스가 없고요. 완전 깔끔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뒤쪽에 있는 윌리바가 옵션입니다. 옵션. 자, 이거 옵션이에요. 옵션. 자, 기스 하나도 없는 자, 옵션 제품. 자, 이렇게 된 제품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LED 끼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깔끔한 거 확인하셨고요. 깔끔한 거 확인하셨고요. 자, 오케이. 펜까지 다 들어가고요. 자, 오케이. 이제 펜 이거 꽂았네요. 예, 안 꽂으니까, 이거 꽂으니까 돌아가네요. 펜. 시원하게 돌아가죠? 자, 그렇죠. 그 다음에 끄면은 꺼주시고, 오, 펜 소리가 진짜 시원하죠. 다시 펜 돌리면, 딱 돌리면, 오, 진짜 LED까지 꽂아볼게요. 자, LED 꽂으면 바로 이렇게 됩니다. 자, 떨면은 이렇게 잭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쫙 돼 있고요. LED까지 딱 돼 있는 제품입니다. 자, LS3, 여러분 LS3가 되게 귀한 제품이잖아요. 중고나 대리판매도 안 나오는데요. 우리님도 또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또 이렇게 제품을 싸게 내놨습니다. 자, 이렇게 싸게 내놓을 때 LS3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 아마 마음에 드실 거예요. LS3, 자, 중고 나왔으니까요. 자, 중고 나왔으니까 대리판매라고 할게요. 가격 문의하셔가지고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주세요. 땡길게요. 요, 땡기고.
오, 브레이크. 자, 조종기 다 조절할 수 있는, 자, 로우 하이까지 다 조절할 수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장점은 윌리바 옵션, 하부스키까지 새거하고 팬 돌아가고 시원한 팬까지 돌아왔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관심 있는 분은 연락주세요. 자, LST A급 되겠습니다. B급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오케이.